안녕하세요. 주부가짜 제라진짜입니다. 지금은 저녁 일곱 시가 조금 안 된 시간인데요. 우리 짜랑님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우리 집 지금 일월달 베란다는 이렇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꽃이 없죠. 저희 집은 동양이고 이제 육충이기도 하고 겨울이기도 해서 꽃이 많이 피어있진 않지만 또 다른 이유가 하나 있거든요. 이렇게 식물등이 있는데 왜 이렇게 꽃이 없어 라고 하실 수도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제라늄들이 수형이 보면은 들쑥날쑥하지 않고 대체적으로 수형들이 땅딸만하고 이렇게 일률적으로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 꽃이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가을에 제가 가지치기 싹둑하고 또 순짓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꽃이 아직 피지 않은 제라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수형은 정말 땅딸만하고 예쁘거든요. 거실 쪽으로 가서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안방 쪽이거든요. 가까이 가서 제라늄들 보여드리면서 얘기할게요. 짜자잔! 거실 베란다로 왔어요. 여기 있는 친구들이 대부분 여름 지나고 다 제가 분갈이하고 가지치기 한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꽃핀, 꽃핀 친구들도 있지만 꽃이 아직 없는 이런 친구들도 있어요. 어, 제가 가드닝을 이제 몇 년 하다 보니까 작년 봄까지만 해도 꽃이 보고 싶었어요. 그냥 꽃, 무조건 꽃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분양을 받고 나면은 뭐 순짓기도 안 하고 가지치기도 안 하고 오로지 꽃이었거든요. 왜냐면 순짓기를 하고 가지치기를 하다 보면 꽃 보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릴 것 같기도 하고 빨리 꽃 피워서 우리 짜랑님들한테 자랑해야지 하는 그런 마음도 있었기 때문에 전혀 손대지를 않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작년 봄에 영상을 봐보니까 어우 정말 막 키도 크고 웃자라고 막 엄청 어마무시한 제라늄들이 많이 있었더라고요. 영상을 보니까 수형도 엉망이고 뭐 물론 지금도 뭐 그렇긴 하긴 하지만 그런데 이제 키우다 보니까 이제 제가 꽃을 또 받고 그런 친구들은 이제 수형을 제가 잡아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나와서 이렇게 제가 보면은 수형들이 다 땅딸만하게 다 잡혀 있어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가지치기랑 순짓기를 해가면서 이렇게 수형을 잡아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제가 꽃을 봤기 때문에 이제 꽃보다는 수형을 먼저 생각을 하고 가지치기하고 어, 순짓기 하고 그런 식으로 키우고 있는데요. 여기 있는 제라늄들 중에 눈에 지금 거슬리는 제라늄이 지금 딱 세 개가 있거든요. 우리 짜랑님들도 보이시죠?
다 수형들이 이렇게 땅딸만한데 짠! 이 친구 키가 엄청 크죠? 벤대. 그리고 이 친구 다지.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리조이스 블라썸. 예, 이 세 개의 친구들이 지금 수형이 크고 안 이쁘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계속 거슬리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가지치기 하고 하려고 보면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어요. 아, 그래서 좀 더 꽃 보고 가지 정리해줘야지 하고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이 친구들을 지금 제가 어, 가지치기 하고 이제 수형을 잡아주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 친구는 커스텐이라는 유럽 제라늄인데요. 얘도 보면 꽃이 이렇게 막 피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수형 정리를 하면서 가지를 싹둑 하고 싶지만 이렇게 꽃 보려고 아직 정리를 안 하고 있는 상태인데 어, 계속 거슬려요. 이런 수형이 이제는. <laughs> 어, 가드닝에는 정답이 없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수형은 안 이쁘지만 꽃이 예쁘게 피어 있으면 저는 그냥 먼저 꽃을 보고 그러고 나서 가지 정리를 해주는 편인데요. 여기 이 친구들도 이제 그만 꽃 보고 가지 정리를 해서 수형을 땅딸만하게 만들고 나머지들은 이제 삽목을 할 생각이거든요. 가드닝을 몇 년째 하다 보니까 이렇게 땅딸만한 이런 수형이 좋더라고요. 소복하게 키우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댓글에 어떻게 하면 수형을 소복하게 키울 수 있을까요? 라고 글을 남기신 분도 계셨거든요. 저는 주로 가지치기를 선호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친구는 그레이스 블라썸이라는 한국 제라늄인데요. 이 친구는 제가 어, 삽목하고 정식하자마자 그때부터 순집기를 해줬어요. 순집기를 해주면 이렇게 소복하고 풍성하게 예쁘게 자라거든요. 여기 보세요. 안에도 이렇게 순집기 해주면서 제가 이 친구는 키웠거든요. 그래서 소복하게 키우고 싶다 하시면은 분양을 이제 받으면은 바로 그때부터 순집기 들어가면 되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매드펄 화이트 러시아 제라늄인데요. 이 친구는 우리 집에서 삼 년 넘게 함께하고 있는 친구인데 이 친구도 지금 소복하게 예쁘게 자라고 있잖아요. 얘는 데려왔을 때 제가 초보이기도 해서 순집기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꽃만 보자 라고 해서 건들지도 않았는데 얘가 물론 좀 더디게 자라는, 크게 자라는 종은 아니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집기도 안 하고 그냥 계속 키웠더니 약간 얘도 좀 커졌었거든요. 키가. 그래서 어, 좀 보기도 싫고 그래서 제가 수형을 잡았어요. 어떻게 잡았냐고요? 가지치기로요. 여기 보면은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저기 보이시죠? 자른 자국 보이시죠? 이렇게 가지치기 하면서 이렇게 수형을 잡았거든요. 순집기로 소복하게 해주셔도 되고, 순집기 하는 걸 좀 놓쳤다. 그리고 키가 좀 순간 우리가 이 많은 제라늄들을 다 하나하나 꼼꼼히 봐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가지치기 해가지고 이렇게 소복하게 키우시면 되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요즘에 이렇게 다간형이고 소복하고 아담하게 풍성하게 키우는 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저는 거의 지금 대부분 수형을 잡아가고 있는 중이라서 꽃이 거의 없답니다. <laughs> 다 땅딸만 하죠? 이 친구는 걸이대에서 키우고 있는데 다이아몬드 플래셔라는 러시아 제라늄이에요. 얘도 처음에 분양 왔을 때 잎이 정말 크게 호박잎으로 왔었거든요. 그 잎들 하나하나씩 잘라주면서 순집기 하면서 키웠더니 이렇게 풍성하게 아담하고 소복하게 지금 크고 있거든요. 예쁘죠? 이렇게 목대, 얘는 Y자 목대로 크고 있어요. 이렇게 풍성하게 키우고 있어요. 근데 꽃 피는 거는 오래 걸리네요. 순집기 하고 가지치기 하면 꽃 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해요. 그래서 저희 집이 지금 겨울이고 동양인데다가 이렇게 가지치기랑 순집기를 제가 해가지고 꽃이 또 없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또 예쁜 수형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이 친구는 꾸비돈이라는 러시아 제라늄인데요. 얘도 우리 집에서 지금 몇 년 짜고 있는데 순집기 가지치기도 안 하고 그냥 키만 쑥 자라가지고 수형이 진짜 엉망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계속 여기 보시면은 가지치기 하면서 여기도 새순 이 친구가 얘, 얘가 크면 또 잘라서 삽목하고 또 가지를 줄이고 줄이고 해서 이렇게 수형 잡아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꾸비돈 많이 수형도 예뻐졌죠. 이렇게 꾸비돈이에요. 그 대신 꽃은 지금 보기 힘들어요. <laughs> 계속 제가 가지치기랑 순집기를 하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꽃은 아직 없답니다. 이 친구도 사월의 눈이라는 러시아 제라늄인데요. 얘가 물론 크게 자라는 종은 아니에요. 드워프 종인데 계속 여기 보시면은 제가 여기 자른 흔적 적심자국 저기 보이죠? 키가 그래도 좀 컸었는데 자르고 자르고 하면서 수형을 지금 잡아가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서야 이렇게 꽃대를 여기도 물고 여기도 물고 이렇게 꽃도 피고 있어요. 사월의 눈 딸랑 두 송인데도 예쁘죠? 우리 집은 봄에 꽃들이 정말 많이 핀다고 했잖아요. 그때는 꽃이 너무 많아서 그런지 <laughs> 꽃들이 막 뭐 여기저기서 막 피어나고 그래가지고 어 예쁘다, 꽃 대박이다, 어, 잘 피고 있네, 요 정도의 느낌이었다면 요즘에는 겨울이 있고 꽃이 귀한 우리 집에서는 이렇게 한 알, 두 알만 펴도 헉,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어, 너무 예쁘지 않아? 막 이런 식으로 혼자 감탄하면서 어, 꽃을 보면서 힐링을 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귀하고 이럴 때 더 꽃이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예쁘죠? 유지 사오리 눈이에요. 이 친구는 한국 제라늄 비비 또르르라는 한국 제라늄인데요. 얘도 수형 정말 예쁘죠? 제가 여기 안에 보시면은 가지치기를 했거든요. 처음에 올 때 분양받아서 이제 순집기를 하지 않았고 그냥 키만 키우다가 요즘에는 땅딸만한 게 좋아서 이 친구도 가을에 분갈이 하고 나서 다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수형이 이렇게 땅딸만하게 이렇게 크고 있어요. 그런데 아직 꽃이 없어요. 봄에 정말 예쁘게 피어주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비비 또르르. 이 친구는 봄바람이라는 한국 제라늄인데요. 이 친구도 제가 지금 수형을 잡아갖고 있거든요. 어, 수형은 아래가 보면은 예쁘지는 않아요. 그런데 제가 여기 다 순집기를 했거든요. 며칠 전에. 더 키 크지 말고 풍성하게 키우려고 순집기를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풍성하고 예쁘게 지금 크고 있어요. 다 가드닝의 스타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하시면 되세요. 저는 사실 순집기보다는 가지치기를 선호하는 편이긴 하는데, 어, 순집기 시기를 놓쳤다 그러면 가지치기 하시면 되세요. 이 친구는 에이와이 패션 매직이라는 한국 제라늄인데요. 모양이랑 너무 예쁘죠? 꽃은 빨간색으로 피는데 얘를 그러니까 외목대로 이렇게 약간 미운 <laughs> 외목대이긴 하죠. 얘가 여름도 지난 우리 집에서 모주예요. 한 이 년 삼 년 함께한 친구인데 어떻게 하다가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건 아닌데 이렇게 외목대로 되는데 저기 부분 적심 자국도 있고 그래가지고 얘를 더 키우지 않아야겠다 싶은 생각에 여기 안에 보시면 제가 순집기를 했거든요. 순집기, 순집기 자국 저기 까맣게 보이죠? 순집기를 했어요. 더 키를 키우지 않으려고요. 우리가 이 좁은 베란다에서 그리고 이런 선반에서 지금 키우고 있어서 키가 너무 커지고 그러면 부담스럽더라고요. 제가 이제 키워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땅딸만하게 크는 거를 선호하고 있어요. 자, 이쪽부터 쭉 보시면 수형들이 다 제가 낮게 가지치기를 해놓은 상태예요. 다 나름 그래도 수형들이 다 예쁘게 땅딸만하게 잡혀있죠? 이렇게 이렇게. 예, 인스피레이션 이 친구도 제가 가지치기 해가지고 이렇게 수형이 잡아져 있고요. 여기도 이 친구는 엠마누엘인데 이렇게 수형 잡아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대부분 다 땅딸만하게 소복하게 잘 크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세 친구가 눈에 지금 거슬린단 말이에요. 이, 이 세 친구 중에 한 개를 오늘 싹둑 하려고 합니다.
자, 이 친구는 벤떼라는 유럽 제라늄인데요. 꽃이 먼저냐, 수형이 먼저냐. 와, 정말 이 친구 정말 계속 제가 고민 고민하고 계속 꽃을 보고 있었는데요. 이제는 꽃을 포기하고 수형 정리를 해야 될 때가 왔어요. 그래서 꽃 그만 보고 이제 수형 정리를 하려고. 여기 보세요. 수형이 엉망이죠. 키만 빼쭉 크고, 그런데 꽃이 이렇게 예쁘게 펴가지고 제가 계속 꽃분이라고 이 친구를 가지치기를 안 해줬었거든요. 분갈이만, 가을 분갈이만 해준 상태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흙이 좀 마른 거 확인하고 오늘 이 친구를 잘라줄 거예요. 아깝긴 하죠. 어, 예쁜데. 유럽 제라늄 벤떼. 이 친구 제가 되게 좋아하는 꽃이거든요. 얘가 되게 까칠해요. 그래서 어, 수형 정리도 해주고 삽목도 하고 보호미도 만들려고요. 다 아시죠? 가위, 다이소에서 산 무알콜 소독제 이 친구 여기에 이제 소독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꽃대가 지금 물었거든요. 그래서 얘를 꼭 보려고 이 친구 여기 이 친구 선에 맞춰서 여기에도 가지를 잘라주려고 해요. 여기 보면 여기 새순이 그래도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키를 맞춰서 여기서부터 요렇게 여기 요 가지에 여기서 잘라줄 거예요. 키를 좀 얘가 너무 커가지고 잘라줄게요. 이 가지에 보면 새순 나와 있죠. 여기에 맞춰서 싹둑합니다. 아까워요. 으, 싹둑했어요. 어, 진짜 꽃 예쁘죠? 싹둑. 그리고 음, 이렇게만 해도 수형이 어느 정도 딱 잡혔죠? 이 정도만 해도 괜찮죠? 이 꽃을 지금 좀, 좀 고민스러운 게, 고민스러운데 얘도 꽃이 있고 여기에도 지금 또 보시면 꽃대가 또 물었거든요. 그래서 이 꽃도 보고 얘네 꽃대 얘도 보고 요 정도만 지금 잘라줄까 생각 중이에요. 사실 전 아까까지만 해도 여기 아래 보시면은 여기 아래 보시면 여기 새순이 있거든요. 여기에 맞춰서 이 가지도 싹둑 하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요 정도만 잘라줘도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이 여기 있는 꽃 보고 다음에 또 가지치기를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이 정도 괜찮죠? 수형.
자, 이런 식으로 저는 가지 정리, 수형을 낮춰가면서 수형 정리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얘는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삽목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그죠? 삽목, 삽목, 보호미로 삽목을 해야 되는데, 어, 하나, 둘, 세 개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개. 이 친구 하나, 그리고 이렇게 얘 두 개. 얘가 보면은 가지가 약간, 약간 마디가 짧긴 한데 얘도 꼽으면 삽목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얘까지 똑 떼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삽목 가능하겠죠. 이렇게. 그리고 삽목하는 거는 다 똑같아요. 여기 정리해주고 꽃대 따주고. 음, 예쁜데 너무 아까워요. <laughs> 예쁘죠? 얘도 이렇게 따주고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의 벤대가 이제 생길 예정입니다. 삽목할 거예요. 삽목 영상은 제 채널에도 있고요. 다른 유튜브 채널에도 많이 있으니까요. 삽목하는 거는 본인의 방법으로 하시면 되세요. 꽃 몇 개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이 친구는 무슨 꽃일까요? 제가 요즘에 너무너무너무 예뻐라 하는 고전 제라늄이에요. 한국 제라늄 연지투예요. 연지투. 이 친구도 드워프로 자라요. 약간 까칠한 편이긴 해요. 이렇게 작게 자라는 한국 제라늄인데요. 색감이랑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연지투. 모두 좋아하시죠? 연지투. 드워프라서 더 좋아요. 그래서 얘를 삽목을 더 해가지고 보호미로 만들고 싶은데 얘 하나밖에 지금 없거든요. 여름에 꼴랑꼴랑꼴랑 하고 <laughs> 갈 것 같았는데 이렇게 또 예쁘게 커서 꽃을 또 보여주네요. 연지투 너무 예쁘죠? 귀여워요. 짜잔! 이 친구는 블루킨즈 티아라라는 한국 제라늄이에요. 스텔라 제라늄이거든요. 잎도 별 모양이고 꽃도 뾰족뾰족 스텔라 제라늄이에요. 예쁘죠? 여기 아래도 꽃밥 엄청 많이 달려있죠? 그때 제가 언박싱 했던 그 친구예요. 그 친구가 이렇게 꽃을 또 피워주고 있네요. 지금 밤에 촬영하는 거라서 식물 조명등 때문에 꽃이 예쁘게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예쁘죠? 블루 퀸즈 티아라.
이 친구는 다들 아시죠? <laughs> 솔베이그예요. 러시아 제라늄 솔베이그 근황입니다. 꽃색이랑 프릴 보세요. 너무 예뻐요. 레드색도 보이고 주황빛도 보이고 프릴이랑 너무 예뻐요. 솔베이그 예쁘죠? 자, 이 친구는 제가 좀 더 예쁘게 피면 보여드려야지 하고 계속 기대하고 있는 친구 중에 한 친구인데요. 러시아 제라늄 마법 동화예요. 마법 같은 동화, 마법 동화 혹은 요술 동화라고도 하더라고요. 러시아 제라늄이에요. 꽃 정말 예쁜데 이렇게 많이 달려 있거든요. 지금 꽃 활짝 피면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도 활짝 피면 장난 아니겠죠? 이사도라 덩컨 러시아 제라늄이에요. 봄이 삽목이에서 이렇게 엄청 많이 달려있어요. 예쁘죠? 활짝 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는 일 점 이일이라는 러시아 제라늄이에요. 얘도 지금 엄청 많이 달려있죠? 이 친구도 색감이랑 예뻐요. 러시아 제라늄 다나에라는 러시아 제라늄이에요. 엄청 많이 달려있죠. 꽃망울이. 봄이 삽목이에서 이렇게 피고 있답니다. 다나에. 예뻐요. 이 친구는 타 러브스토리라는 러시아 제라늄인데요. 얘도 수형이 별로 안 예뻐가지고 제가 가지치기를 지금 해가면서 수형을 잡고 있는데 이렇게 꽃이 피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엄청 많이 달려있어요. 타 러브스토리. 빨간 알사탕처럼 피는 친구인데요. 이렇게 보세요. 엄청 많이 달려있죠. 이 친구도 이제 좀 더 피고 그러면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는 또 예쁘니까 보여드려야죠. 쉬폰이라는 아이비 제라늄인데요. 이 친구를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